중국 요리 먹는 날이야, 미스터 거스.
어, 맞네요. 벌써 오늘이네요.
중국 요리 먹는 날이야, 피자 스티브.
안 그러면 뭐하러 일찍 일어났겠어요.
중국 요리 먹는 날이야, 대빵큰 진짜 나는 호수랑. 오늘은 중국 요리 배달시키는 날이야, 총각.
안 그래도 이렇게 왔잖아요. 음식값은 이십 달러예요.
좋아 좋아. 잠깐만 지갑 꺼내고. 여기 있어.
아, 고마워요. 잠깐만요. 이건 햄이랑 달걀튀김.
이리 줘요. 고마워요.
쟨 꼭 저것만 먹더라.
그리고 데리야끼 소스를 바른 메기튀김. 그리고 이건 맨밥이에요.
밥 싫어.
이건 내 거야. 고마워요.
아, 그리고 새콤달콤한 소시지를 얹은 마늘국수요.
이건 내 거. 음.
어, 잠깐만요. 여기까지 왔는데 팁도 안 줘요?
어이, 가게가 바로 옆인데 안 받으면 좀 안 돼? 난 이렇게 중국 요리 먹는 것도 좋아하지만 더 좋은 건 이 맛있는 걸 너희들과 먹는다는 거야.
음, 맞는 말이에요, 엉클 그랜파. 맛있는 건 저랑 먹어야 더 맛있걸랑요. 거스도 그럴걸요?
네?
너희들 중국 요리 다 먹고 나면 또 뭘 먹어야 하는지 알아?
그야 후식이죠.
아니야, 행운의 과자!
저도 행운의 과자를 참 좋아하는데요. 그래도 이런 운세는 심심풀이로만 보고 무시하는 게 좋을 거예요.
당연하지, 거스. 내가 이런 운세에 흔들릴 것 같아? 나 캠핑카 운전하는 남자야. 어, 어떡해! 변장을 한 누군가가 날 노리고 있다고? 어디 숨어 있는 거지?
지금 그 반응 엄청 수상해요. 보나마나 안 좋은 운세가 나온 거죠? 제 말대로 그냥 무시해버려요.
아, 네, 거스 말이 맞아요. 내 운세도 전혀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당신은 속으로는 소심쟁이. <laughs> 진짜 말도 안 돼.
어이, 거짓말! 너희들 말은 하나도 못 믿겠어!
진짜라니까요.
네, 엉클 그랜파. 과자 운세가 항상 맞는 것 같진 않더라고요.
과자는 곧 진리야! 행운의 과자는 특히 그렇고 저번 운세는 오늘도 좋은 하루로 나왔었지. 그래서 잘 지냈다고. 으, 운세를 믿기 싫다면 굳이 강요하진 않겠어. 하지만 반드시 후회하게 될 거야.
그냥 피자나 시켜 먹을걸.
변장을 한 자가 날 노린 듯지. 그게 과연 누굴까? 요즘 들어 똥배 가방이 좀 수상하긴 한데.
저기요, 지금 그 말 다 들리거든요, 엉클 그랜파. 어떻게 날 의심할 수 있죠? 우린 항상 붙어 있잖아요.
벌써 저번 주 일을 잊은 거야? 똥배 가방 어디 있어?
옷 갈아입는 동안에는 밖에서 기다리라면서요.
어, 맞다. 이 옷 어때?
음, 색이 너무 튀어요.
그래, 넌 나한테 입 바른 소리만 했지. 네가 변장을 하고 날 노릴 일은 절대 없어. 그렇다면 진짜 범인은 저 안에 있어.
<laughs> 다 됐다. 모두를 속일 수 있는 인형이 완성됐어.
피자 스티브가 마법의 인형을 써서 날 해치려나 봐. 이럴 줄 알았어. 얘가 범인이야.
좀 더 두고 보는 게 어때요? 아직은 모르는 일이잖아요.
못 믿겠으면 네 눈으로 직접 보라고. 어?
<laughs> 대단해. 역시 넌 멋진 녀석이야, 피자 스티브. 너무 멋져서 쳐다보지도 못하겠어. 넌 네가 이렇게 멋진 거 아니?
아니요, 그러니까 계속 칭찬해봐요.
피자 스티브? 너 지금 인형놀이 하는 거야?
네? <laughs> 아니요, 이 인형 제 거 아니에요. 주인은 똥배 가방이에요.
뭐? 그 인형들
어둠의 마법으로 날 해치려던 거 아니었어?
아니죠. 에이, 전 모르세요.
글쎄 많이 낯설다. 아무튼 지켜볼 거야. 호순이지. 지금 발톱을 너무 뾰족하게 가는 거 아니야? <gasps> 옆에 있는 저 삽으로 뭐 하려는 거지? 설마 저걸로 날 공격하려는 거 아니야? 호순아! 너 정말 그렇게 안 봤는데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 무슨 말이냐고? 발톱을 갈아대고 삽을 챙긴 거 보면 뻔하지 뭐. 이런 건 친구가 아니라 적이나 할 행동이라고. 사랑하는 엉클 그랜파, 제 선물이에요. 이 삽에다 내 이름을 새겨서 선물하려던 거야? 그럼 너도 아니고 피자 스티브랑 똥배 가방도 아니면 남은 건 미스터 거스밖에 없잖아. 그래, 생생하게 기억나. 거스는 나더러 행운의 과자 운세를 믿지 말라고 했었지.
저런 운세는 다 지어낸 말이에요, 엉클 그랜파. 누가 엉클 그랜파를 노린다는 거죠? 우린 다 친구라고요.
그래, 거스가 확실해.
어, 좋았어. 어, 조금만 더.
그동안 잘도 날 속였군, 미스터 거스. 저렇게 열심히 운동하는 것도 다 날 노리기 때문이겠지. 내가 선수를 쳐야겠어.
어, 예, 예, 예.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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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이게 뭐야?
왜? 왜냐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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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난 신발끈을 못 묶는 거지?
그거야 끈 묶는 신이 아니니까요.
어, 맞다. 너 예리하다. 음, 좋아. 그럼 이 질문에도 대답해. 왜 그동안 정체를 숨기고 있었던 거지?
제, 제가 언제요?
거봐! 지금도 그래. 넌 진짜 거스가 아니야. 넌 누구지? 이 가짜 공룡아!
왜 이러는 거예요? 무슨 소리인지 하나도 모르겠네.
아, 말귀를 못 알아듣는 척하는군. 좋아! 이걸 보고 나면 더는 못 그럴걸. 깜짝 놀랄 거다. 어, 이건가? 어, 아니네. 그럼 이거였나? 아니야. 그럼 이거! 사랑하는 엉클 그랜파. 아이, 아니야. 아하, 여기 있다.
아니야. 여기 있다. 어, 그렇지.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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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질. 어? 도망쳐봤자 넌 내 손 아래에 있어.
나 놀린 건가?
화염 로켓 발사! Good morning.
미스터 거스, 나처럼 낚시하러 온 거예요?
어? 비행기 날개 위에 괴물이 있어요. 엉클 그랜파, 보세요.
안녕, 나의 적.
와, 저렇게 타면 스릴 만점이겠어.
실례합니다. 엄청나게 못생긴 초록괴물 못 봤어요?
아, 봤죠. 방금 내려갔어요.
고마워요. 더 이상은 도망갈 데도 없다. 넌 이제 나한테 잡혔어, 가짜 거스.
대체 무슨 일인데 그래요?
행운의 과자에서 이런 운세가 나왔어. 변장을 하고 날 노리는 적이 있대.
그래서 우리 둘이 한 명씩 철저하게 조사를 했지. 그 결과 범인은 바로 미스터 거스!
미스터 거스! 이 가면 뒤에 누가 있는지 보자고. 으... 어? 아이고 이런, 거스도 아니었나 봐. 그렇다면 역시 너였어, 피자 스티브. 아니, 가짜 피자 스티브라고 불러야 하나? 아유, 너도 아닌가 보다. 놀라게 해서 미안해. 그렇다면 날 노리는 적은 딱 한 명, 너야! 어서 이리 나와, 대박큰 가짜 나는 호수나!
엉클 그랜파, 운세 같은 건 믿지 말랬죠?
그래요, 제발 이제 작작 좀 해요.
왜 얘는 가면이 안 벗겨지는 거야? 어! 나였잖아. 범인은 내 행세를 하고 있었어. 진짜 정체를 밝혀라. 어! 중국집 배달 총각.
그래요, 나였어요.
아니 왜, 왜 그런 짓을 한 거야?
배달 왔을 때 팁을 안 줬잖아요. 짠돌이들 같으니.
어...
네.
팁을 달라고? 내가 인생의 팁을 줄게. 앞으로 마음 크게 먹고 당당하게 살아. 별것도 아닌 일에 목숨 걸지 말고 대범해지란 말이야. 쓸데없는 복수를 하겠다고 남의 몸을 마음대로 들어가는 짓도 다시는 하지 마. 이런 일이 말이나 되냐고. 다음 고맙다. 잘 먹었어.
진작 주시지. 또 시켜주세요.
참 착한 총각이야. 머리 크기도 비슷해서 정이 간단 말이야.